돈가스가 유난히 땡겨땡겼던 작년 겨울 부산 남구 대연동 부산박물관 가는 길에 위치한 2층 집 564-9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내는 나무 테이블에 은은한 조명, 창밖으론 대연동 도로가가 보이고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라 혼밥하기도 데이트하기도 딱 좋은 곳이에요. 여기는 요즘 보기 드문 경양식 돈가스 전문점인데요. 자리에 앉으면 먼저 따뜻한 식전 스프가 나와요. 부드럽고 고소한 크림 스프 한 숟갈로 속을 달래고 있으면 아삭하고 새콤한 양배추 샐러드와 함께 진한 데미글라스 소스 위에 얹어진 넓적하게 튀겨진 등심 돈가스. 돈가스는 얇지만 육즙 가득하고 바삭한 식감까지 완벽하고 소스는 달콤하면서도 깊은 맛이라 계속 손이 가요. 양도 많은데 가격도 착해요. 10,000원 남짓에 식전 스프부터 밥, 샐러드, 돈가스까지 푸짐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더 많이 방문하고 싶은데 운영 시간이 조금 아쉬워요. 일요일은 휴무에 수요일, 토요일은 오후 3시까지만 운영한답니다. 무작정 갔다가는 헛걸음할 수 있어요. 방문 전 시간 체크는 필수. 맛, 감성, 분위기까지 다 갖춘 대연동의 숨맛집 2층 집 564-9. 여기 어때?